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요가쌤 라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명상이란 무엇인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호흡 명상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호흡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 호흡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호흡은 우리 인간 생명활동 유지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하면서 매 순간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밥을 먹을 때나 잠을 잘 때, 일을 할 때 우리는 호흡을 의식하지 못한 채 숨을 쉬면서 살아가지요. 하지만 이러한 호흡을 의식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몸과 마음에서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호흡을 통해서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자율신경계란 쉽게 말해서 우리 스스로 조절할 수 없는 소화기능이라든지 내장기능들을 담당하는 신경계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자율신경계를 호흡을 통해서 조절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조금 더 어, 균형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불안하거나 긴장되는 상황이 오면 땀이 난다든지 심장이 빨리 뛴다든지 혹은 혈압이 어, 올라간다든지 어, 이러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그것을 억지로 못하게 할 수는 없지만 호흡을 통해서 이러한 자율신경계를 균형 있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호흡을 통해서 명상하는 호흡 명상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명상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넓게 사용하고 있는 호흡법은 복식 호흡법입니다. 복식 호흡법은 쉽게 말해서 내 배에 마치 커다란 풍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코를 통해 들어온 바람이 그 풍선을 크게 부풀렸다가 다시 코를 통해 그 바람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과정을 반복하는 것을 복식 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명상을 처음 시작하시다거나 혹은 호흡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복식 호흡을 계속 하시게 되면 오히려 몸에 긴장감을 주게 돼서 편안하지 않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이럴 때는 호흡을 그냥 자연스럽게 이어나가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복식 호흡은 명상 시작 전에 그냥 준비로 뭔가 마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몇 번 하시고요. 어, 명상을 하는 동안에는 그냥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나가는 것이 더욱더 좋겠습니다. 호흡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 앉은 자세부터 한번 배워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어느 곳에 기대어 계신다거나 혹은 누워서 명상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눕거나 편안한 자세로 하게 되면 쉽게 잠이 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어, 앉아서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앉아서 할 때 정해져 있는 자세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흔히들 책상다리, 아빠다리라고들 하지요. 그 다리는 쉽게 저려요. 서로 포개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저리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앉은 수카사나라는 좌법을 추천드립니다. 어, 수카사나는 안쪽에 있는 나의 뒤꿈치가 회음부 가까이에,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뒤꿈치는 안쪽에 있는 뒤꿈치 수직선상에 나란히 놓고, 어, 그대로 앉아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손의 위치 또한, 어, 여러분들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한데요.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할 경우 에너지가 상승이 되고요. 손바닥을 아래로 낮춰 무릎을 감쌀 경우 에너지가 조금 하강, 다운됩니다. 기운이 너무 넘친다거나 내가 지금 좀 캄 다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양손바닥으로 두 무릎을 감싸 진행하시고, 나 오늘 조금 활력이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손바닥을 위로 가게 해놓고 명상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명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한테 좋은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 꼬리뼈 뒤쪽에 쿠션을 받친다거나 방석을 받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오랜 시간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호흡 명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신 곳에서 편안하게 앉을 곳을 마련합니다. 앉기가 힘들거나 공간이 없다면 편안하게 눕거나 서서 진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나의 몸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느껴지는 그대로를 알아차립니다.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나의 호흡을 관찰합니다. 코끝에서 시작된 나의 호흡이 나의 몸에 어떻게 전달이 되고 전달받은 나의 몸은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 변화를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억지로 호흡을 조절하지 않고 나의 호흡이 일어나는 그대로를 관찰합니다. 나의 들숨과 날숨, 그 길이와 깊이, 그리고 호흡의 패턴까지 나의 호흡을 관찰합니다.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일어나고 마음은 자꾸만 흩어집니다. 수많은 생각들이 일어나고 마음이 흩어질 때마다 다시 나의 호흡으로 돌아와 호흡을 관찰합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과 날숨에 숫자를 붙이면 생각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들숨에 하나, 날숨에 둘. 다시 들숨에 하나, 날숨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시 나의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을 알아차립니다. 나의 호흡을 느끼고 의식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나의 몸과 마음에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지금 이 순간 느껴지는 모든 것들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어떠셨나요? 호흡 명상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꾸준하게 할 수 있는 명상법입니다. 일상 속에서도 틈틈이 시간 될 때마다 나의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 하나만으로도 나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많은 변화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